Hey, I heard you got a new best friend. Yeah, it hurts a bit, I won't pretend that it doesn't matter that you're with someone else.
안녕하세요. 제이듀입니다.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고만 싶은 여름 꾸안꾸룩 맛집 코스 하울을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처음 보여드릴 제품은 세상 편안한 베이지 컬러 원피스예요. 여름이 되니 붙는 옷은 왜 이리 싫은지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실루엣의 밝은 베이지 톤 원피스를 입으니 꾸안꾸룩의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X small 사이즈인데도 전체적으로 매우 여유 있고 편안한 핏이에요. 루즈 티셔츠 드레스라는 이름처럼 티셔츠 하나 입은 것처럼 정말 편안하네요.
You chose someone else, a new best friend.
좁은 round neck으로 넥라인 많이 파인 것 안 좋아하는 유교걸에게 딱이고 소매는 팔꿈치 정도까지 오고요. 상체 부분은 티셔츠 같은 신축성 있는 저지면으로 되어 있고 치마 부분은 바스락거리는 포플린 면 소재로 되어 있어서 몸에 달라붙지 않아 더 시원하고 A라인 실루엣이 풍성하게 잡혀요. 주머니까지 있어서 정말 편하게 daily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That's why I.
다음은 하나쯤 있으면 진짜 오랫동안 활용도 좋은 화이트 셔츠입니다. 얇은 포플린 면 소재로 시원하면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릴 만능템인데요. 넥라인이 많이 깊지 않고 단추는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relax fit이에요. 소매 길이는 팔꿈치 정도까지 오고 소매 끝, 셔츠 밑단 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빼서 입어도 멋스러운 디자인입니다. 평소에 입는 34 사이즈 정오오에게 핏 딱 예쁘게 떨어지네요. 얇아서 살짝 비침 있고요. skin tone 속옷을 입으니 많이 비치지 않아서 괜찮았어요. 얇은 코튼 소재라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구김 많이 잡히는 편이니 그 점은 참고하세요.
Hey, I heard you got a new best friend.
다음은 반전의 디자인이 멋스러운 drawstring 티셔츠예요. 앞에서 보면 여유로운 핏의 기본 화이트 티셔츠처럼 보이는데요. 허리 옆선부터 뒤까지 셔링이 잡혀 있어서 옆모습과 뒷모습이 너무 예쁜 디자인이에요. 일단 소재감 좋기로 유명한 코스라 얇지만 탄탄한 느낌의 면 소재이고 넥라인도 탄탄한 편이네요. 비침 살짝 있는 편이지만 skin tone 속옷을 입으니 많이 비치지 않았어요. small 사이즈로 착장했고 정오오에게 핏 딱 예쁘게 맞네요.
길이감은 160 초반 기준으로 힙 윗선까지 딱 예쁜 길이로 떨어지고요. 흐르는 듯한 앞모습 실루엣과 peplum fit의 뒷모습이 매력적인 디자인입니다. 기본 화이트 티셔츠는 많이 입고 디자인적인 재미가 있는 화이트 티셔츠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I can undo what I've done. Can we be strangers?
마지막으로 여유 있는 relax fit의 셔츠 원피스예요. 처음 보여드린 원피스보다는 좀 더 deep한 베이지 톤이고 힘있는 포플린 면 소재로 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툭 떨어지는 A라인 실루엣의 편안한 느낌이고 여름에 편안하게 daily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평범해 보이지만 밑단을 보시면 옆쪽에 슬릿이 깊게 들어가 있고 앞보다 뒤 길이감이 더 길어서 옆모습과 움직일 때 실루엣이 더 멋스러운 제품이에요. 단추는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 소매는 팔꿈치까지 오고요. 전체적인 기장은 160 초반 기준으로 앞은 무릎 살짝 아래 그리고 뒤는 발목 위까지 오는 길이감입니다. 오버핏으로 나온 디자인이라 32 사이즈여도 정오오에게 여유 있는 핏이에요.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구김 많이 잡히는 소재이니 그 점 참고하세요.
Like, but I do. So you faded out while I watched you dance with myself. Wanna hit the reverse on what's broken. Can we be strangers against our fresh like a morning? But what's so bad about that? So why won't you follow? Why won't you follow me home?